20대 여성 A씨는 지난 12일 현관문 앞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. 천장에 전에 없던 X자 표시와 검은 물체가 붙어 있었던 겁니다.
관리사무소에서 처음에는 이걸 했나? 라고 생각하고
얼마 뒤 누군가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에 나가봤더니 사람은 없었고 천장에 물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.
되게 무서워서 주변을 둘러봤어요. 근데 아까 전에 아침에 봤던 그게 떼져 있는 상태로 그 부분에서 이제 X 표시
곧바로 경찰에 신고한 뒤 문 앞에 방범용 카메라를 설치했는데 당일 밤 수상한 장면이 포착됐습니다. 후드 모자로 얼굴을 가린 남성이 현관 앞을 왔다 갔다 하다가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다 사라진 겁니다.
이렇게 소리를 들으려는지 엄청 얼굴 가까이 대고
창틀에 소변이 뿌려지는 일도 벌어졌습니다.
너무 충격적이고 좀 모욕적이더라고요.
그러던 중 소형 카메라를 수거해가는 남성의 모습이 추가로 포착되면서 경찰이 같은 아파트에 살고 있는 용의자를 검거했습니다. 영상 속 남성은 피해 여성과 같은 대학병원에서 일하는 선배 의사로 개인적 호감 때문에 벌인 일이라고 경찰에서 진술했습니다. 경찰은 남성을 스토킹과 주거침입 미수 혐의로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.
당신의 일상을 지킵니다. 캡스홈.